울트라 특파원.
아. 자기 동네 독립영화관이 있네요.
이야. 오, 처음 알았어요. 독립영화관.
오, 많이 보여요.
그러게, 우리만 몰랐나 봐요.
예. 아, 너에게 가는 길.
아, 이 공간은요, 대안문화공간 품앤페다고지라고 하는 공간이고요. 어, 품은 소극장 품이고요. 페다고지는 작은 도서관 책마을 페다고지입니다.
아.
이 두 공간을 합해서 품앤페다고지인데, 어, 소극장 품이라는 곳에서는 아주 소규모 어, 관객들과 함께 영화를 보고 어, 소감을 나누고 지혜를 찾아가는 그런 어, 예술 인문학 융합 프로그램을 만들어가는 그런 극장입니다.
어.
저는 성소수자 부모인데도 이 정도의 감동과 <laughs> 이 정도의 희열을 맛보는데 그 당사자들은 저보다 몇 배, 뭐 백 배, 이백 배 더 할 수 있겠죠.
음, 네.
근데 얘가 얼마나 힘들었을까를 생각하니까 내가 이해 안 되는 건 일단 뒤.
어. 일반 영화관에서는 보기 힘든 그런 영화예요.
그렇죠. 맞아요. 네.
아, 몰입도가 대단하네요. 음.
친구로 제가 알고 있는데
아, 예, 그건 저는 상관없이 알았고요. 우리가 이 사회에서 그렇게까지 반대를 해야 할 문제였던가?
아, 끝나고 난 다음에 또 이렇게 얘기까지.
단지 다른 걸 인정하면 될 일인지 그게 왜 안 되지? 이 제 생각에는.
우선 저는 저부터 좀 말씀을 좀 드리면 전 제일 마지막 장면이 어, 아, 참 특이하게 좀 다가왔어요. 그 부모님들의 커밍아웃 하는 그런 장면이었잖아요.
어. 오호.
어, 정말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라고 생각했던 게 만약에 현실이 된다면.
그래서 우리 시대, 이 시대의 부모들, 어떤 어른들의 역할이 뭔지, 그렇다면 그분들을 설득하고 뭐 뭔가 그분들에게 이해시킬 우리들의 역할은 뭔지 그런 거 사실 생각해 봤는데.
어떻게 보면 부모도 세상 모든 걸 다 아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새로운 걸 맞닥뜨렸을 때 무섭고 두렵고 혼돈스럽고 그리고 그걸 이해하는 데 일정한 시간이 필요할 텐데.
어.
그 너에게 가는 길이라고 우리나라 성소수자 친구들에 대한 이야기, 그 부모님들의 투쟁에 대한 얘기들을 봤는데요. 영화를 보면서 어, 상당히 우리 사회에서 아직 이런 부분들이 서로 같이 융화되고 수용되기까지 너무너무 많은 고통과 어려움이 있다라는 걸 느끼고 어, 이런 영화를 지역에서 정말 보기가 힘들거든요. 근데 이렇게 이런 영화도 이렇게 편안하게 와서 볼 수 있게 준비해주고 상영을 해주는 이런 품엔페다고지 같은 공간이 있어서 저는 너무 감사하고 오늘도 정말 감동 깊고 마음이 너무너무 지금 울컥울컥해서 인터뷰가 안 될 정도로 아주 소중한 것을 안고 갑니다.
아, 그러시군요.
일반 상영 영화 상영관에서 접할 수 없는 것들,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어, 문제 제기를 할 수 있는 영화들을 이렇게 가까이 볼 수 있다라는 게 어, 행운인 것 같습니다.
네.
네.